자, 죽기 아니면 죽기 살기로 죽을 쓰는 남자 고식!
본콜미 본콜미 본죽 언니 죽을 언니 소화 죽 없으면 전하지마.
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프리미엄 죽 본죽!
탑3.
아니,
좋아해요. 자주 먹어요.
톨피디 좋아하세요?
오호호.
이게 난 톨피디가 만든 투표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때 톨피디가 저희 회사에 일일로 하러 오지 않았습니까?
솔피가 이걸 왜 만들었지?
어이피디가 만들었던 그 투표 이제 촬영하는데 제게가 죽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간단한 일화를 소개해드리면은 굉장히 한여름에 더운 여름에 밖에서 굉장히 힘든 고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촬영을 하면서 이제 직원분이랑 JK가 있었는데 JK가 오늘 맛있는 거 먹읍시다. 본죽 어때요? 라는 일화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악마가 아닌가라는 소리도 할 정도로 죽을 좋아한다는 소리 있어요.
네.
투표 862명이 참가해줬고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면은
왜냐면 본죽이 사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죽집의 프랜차이즈의 대명사.
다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3위부터 고고싱!
뭔지 말하지 않아도 전 바로 알 수 있죠.
와우! 자, 맞춰볼게요. 버섯죽.
아이, 손바닥 대세요 지금 일단. 버섯죽이 아니고 바로 소고기 버섯죽.
네, 전복죽이고요.
드실래?
아!
전복죽 103명이 뽑아주셨고요.
Wow.
11.9%고 죽계의 스테디셀러!
Wow wow.
이걸로 ASMR 되나요?
아, 제가 말했죠. 전 공기도 된다고요. 자, 먹어볼게요. 야, 뭐하냐 지금.
아, 그러다 흰띠 흘릴 것 같은데?
Very nice. 먹을 때까지 리스펙 해준 거예요. 제가 일단 좋아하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전복이다.
너무 작아서 잡히지도 않을 거야. 이건 내가 봤을 때 붙잡고 싶어도 공기처럼 잡을 수가 없어. 일단은 저는 보통 어떻게 먹냐면은 장조림이 약간 달콤하면서 짭짤하거든요.
사실 본죽에서 더 유명한 게 장조림이거든요.
그쵸. 하나 둘 셋 하면 정확해요. 다시 해봐.
사실 본죽에서 제일 유명한 게 장조림이거든요.
하나 둘 셋. 정확해요.
정확해요! 전복이 지금 한 스푼에 한 번 정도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지금 겉에 보이는 이런 버섯처럼 보이는 것들은 버섯이 맞아요. 일단 근데 제가 맛있다고 한 거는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맛있다는 거지 전복에 막 그걸 느끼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물론 전복죽이 막 전복을 엄청 먹기 위해서 먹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많은 것도 좀 오반데.
그쵸. 가격이 어느 정도? How much is it?
11,000원.
오, 쉣.
병문안 선물용으로 가장 좋은 게 저는 전복죽이거든요.
가격을 들은 상황에서 어떤 판결을 내릴지 과연 가성비 JK의 선택은?
거품이 너무 많다. 불호하겠습니다. 이미 제가 맛있다는 표현을 수없이도 했고 정말 맛있습니다. 반찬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 조화의 콜라보레이션 너무 좋지만 전복이라는 걸로 과대 포장을 좀 하지 않았나.
솔직히 이걸 용도를 두 개 나눠야 될 것 같아. JK 말 듣고 선물용으로 호! 11,000원에 이 정도 생색낼 수 있는 물건이 있을까? 근데 이걸 돈 주고 사 먹는 거 솔직히 전 이해가 안 가요. 3위, 1위, 2위 보너스 다 할 때까지 아마 공통되는 상황일 텐데 죽을 11,000원 주고 사 먹는다는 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돼. 근데 너무 맛있어. 왜 이걸 11,000원 사 먹는 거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불호 하겠습니다. 자, 그럼 2위로 넘어가 까볼까요? 2위. 그래서
낙지김치죽인데 위에 보니까 약간 치즈가 약간 조금 둥둥 떠다닌다는 그런 약간.
오, 진짜 치즈예요?
본죽 알바생이셨던 분이 치즈를 추가해야지 맛있다 그래서
아, 자, 낙지김치죽 111명인데요.
아, 네.
전복죽이랑 8명 정도 더 뽑아줬어요. 거의 삐까삐까삐까 까따삐야 정도 수준이고.
그러면은 뭐 거의 뭐 삐까 번쩍하네요. 제 구두, 제 이마처럼.
아? 낙지가 낙지를 먹는다. 세상이 외로워. 아, 난 치즈 별론데?
와, 별론데?
뇌에서 충돌이 일어나. 내가 왜 죽을 먹는데 치즈를 먹지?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생각보다 낙지는 많이 씹히고 낙지가 또 식감이 좋다 보니까, 근데 이걸로 단백질 충족할 생각하면은 오산 불고기.
단순 맛으로 평가했을 때는 철판 낙지점에 가갖고 낙지 다 먹고 나머지 볶음밥 먹었을 때 눅눅한 볶음밥 버전이 하나고, 샤브샤브 집에 가갖고 밥을 해서 죽처럼 먹었을 때 약간 그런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투표 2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리을, 지읒, 디귿인데 뭔 말이야? 레전드. 이건 진짜 레전드. 주지 마요. 맛있는데 이게 실제로 아플 때 먹는 그런 용도보다 JK처럼 죽을 좋아하는데 뭔가 좀 심심할 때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은 괜찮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응. 한 끼 식사 대용.
근데 저는 별로.
이거는 그냥 일반 그냥 광천김 같은 거 있잖아요. 소금 절여져 있는 광천김에다 이렇게 딱 싸서 먹으면 내가 봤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울어.
4년 동안 들어본 얘기 중에 제일 공감 가는 얘기였어.
<laughs>
근데 손은 계속 가요. 맛있어요. 죽은 워낙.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어른손 왼손.
손이가 낙지죽에 손이 가요. 왼손 강암죽 선생, 과연 선생님의 평가는?
밤비 PD야 이게 얼마느냐?
치즈 추가 2,000원 더해서 19,900원.
치즈가 지금 2,000원이라 하였누나.
아, 저 시중에 모짜렐라 치즈 1,000원이면 팔지 않나?
나는 오늘 욕 좀 먹어야 되겠다. 불호할 것이다.
이유가 있어야죠.
치즈를 넣는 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이긴 한데 사실 죽은 되게 좀 뭐라 그럴까.
네, 이거는 제가 일단은 제 개인적으로는 불호를 드리지만 선호도에 따라서 갈릴 것 같아요. 저처럼 오리지널 죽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할 수도 있는데 식사 대용으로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1, 2, 3, 4
빠빠빠 빠빠빠 보너스 보러 가자.
보너스 보러 가자.
일단 28명이 뽑아주셨고요. 3.2%인데
6마리 홍게 다리살을 통째로 한때 한국 교육계를 강타했던 스카이캐슬에 나온 그 죽이랑 비슷한.
홍게 품은 죽이고요.
이거 이제 죽 두세 개 정도 합친 거.
홀리 쉣.
색감은 굉장히 화려해요.
예뻐. 아주 예뻐.
묶어 더블로가! 애드립을 해야 되는데 준비했는데 한 번도 못하면 좀 그렇잖아.
묵고 블루크로까! 하나 해보고 싶었어요. 해산물의 비린내 이런 거는 잘 안 나고 이거 막 세진 않죠.
향은 나. 네.
제일 그 씹히는 건더기가 있어요.
근데 지금 또 찾아보면은 또 이렇게 게살들이 이게 있긴, 아, 떨어졌다.
은근 많아요. 됐고.
게살은 풍족하다고는 얘기를 못하겠지만 그래도 많이 들어있긴 해. 아, 미안해요.
사실 가격만 합리적이라면 여기서 싫어할 이유는 전혀 없는데,
맛있어요. 맛있고 저는 실제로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전복 먹을 때와 달리 확실히 게살이 약간 씹히는 식감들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반찬들 같이 먹으면 너무 어울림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드시기 전에 의견 중에 게살죽에 김치 올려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아옵니다가 있거든요. 한번 먹어 표현해주세요, 형님.
그럼 혹시 모르니까 김치를 2개 올릴게요.
욕심쟁이 새끼.
브라보!
얼마면 드실 것 같아요? 전복죽이 11,000원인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
15,000원까지 좀 가능합니다.
정확해요. 저도 15,000원.
왜냐면은 삼계탕이나 이런 것도 사실 10,000원 막 이상한 데도 많잖아요. 이건 양이 생각보다 있어.
더블로 가봐요.
마포대교 막혔어?
막혔어.
야, 마포대교.
22,000원 하겠습니다.
묶어 더블로 25,000원!
23,000원.
와, 비싸다.
아, 근데 너무 비싸다.
불호 하는데 사 드시면은 만족은 얻으실 것 같아요.
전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자면은 23,000원이라는 돈은 조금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정말 신뢰가 안 된다면 불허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거 다 제끼고 3위 놈 제끼고 2위 놈 버리고 1위 고! 고싱.
젊은 양반, 신사답게 행동해. 마포대교는 막혔냐 이 새끼야.
어이 뭐 어이
묶어 더블로 가, 묶어 더블로 가. 너 내 밑에서 일하지 않을래?
어이. 113명 13.1%인데 낙지 김치죽이랑 단 2표 차이밖에 안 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본죽의 제 최애는 이거예요.
브라보 아니에요?
아니요. 맛있죠?
뭐? 네, 뭐. 네, 익숙한 그 맛이네요.
뭐야?
자, 투표율 한번 보겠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맛과 가격이 무난하다. 사실 다른 건 너무 비싸서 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나마 좀 합리적인 가격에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소고기 자체가 우리한테도 굉장히 친숙하고 지금 보시면 좋은 게 야채가 다른 것보다 제일 많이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쵸. 지금 딱 봐도 지금 눈에 확연하게 당근이 굉장히 많다는 게 보이기도 하고, 제가 알기로는 이게 10,000원으로 알고 있는데.
네. 나는 9,500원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딱딱 하실래요?
가서 합시다.
왜냐면 이게 좀 저렴하다고 했으니까 9,500원 해볼게요.
9, 1,000원.
바른 말은 말.
다행이다. 너 이거 잘 못하는구나.
안 아파?
다행이다. 브라보!
죄송합니다. 9,000원 정도면은 저는 좀 몸이 허약할 때 이 정도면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봄은 몸이 허약할 리가 없잖아요.
가끔 없네.
네.
호 하겠습니다.
요즘 물가가 조금 오른 걸 감안해서, 물론 다른 건 조금 더 많이 비쌌어. 저는 이거 호하겠습니다. 그리고 충성도 때려박겠습니다. 충성!
나는 솔직히 여기 충성할 정도는 아니긴 한데 어차피 팀이니까. <laughs> 자, 바닥 닦는 JK 오늘 어땠나요?
기대와 달리 실망감이 조금 많았었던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대한민국 문화 중에 하나가 반찬이 있지 않습니까? 장조림과 김치와 나머지 반찬이 뭔지 정확하게 모르죠. 이 양이 터무니없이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아쉬웠다. 하지만 맛 하나는 정말 본죽이 본죽했다. 네.
사실 본죽의 맛은 뭐 좋아하는 사람 치고 의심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 저도 오늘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었는데 죽을 이렇게 브랜드화 해가지고 판매를 시작한 게 본죽이 처음이고 지금 비슷한 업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본죽이 압도적이잖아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본죽이 처음부터 너무 비싼 가격에 이 죽시장을 형성한 게 아닌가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좀 솔직히 그런 점이 아쉬웠고요.
그쵸. 그쵸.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요. 아, 한 가지 본죽 선물용으로는 괜찮다.
네. 그쵸.
자, 어쨌든 탑쓰리 투표는 유튜브 커뮤니티 탭, 팀브라더스 커뮤니티 탭에서 항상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표 의견 부탁드리고요. 전 알바, 전 매니저 등등등 많은 의견 주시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버튼 그리고 댓글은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요즘 구독량이 좀 많이 적어요. 사랑해요.
안녕!
누가 DM을 주셨어요. 참고로. 형 실망이야. 그거 카피였잖아. 표절이네. 나 이제부터 형 안 좋아할 거야. 이렇게 DM을 누가 보내주셨는데 표절이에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 <laughs> 표절이에요.
<laughs> 네.
코지마가 저희를 따라한 게 아니라 저희가 코지마를 따라한 거예요.
네.
<laughs> 네.
리메이크예요.